어, 일단 우승팀 NC 다이노스와 LG 트윈스의 경기가 좀 관심이 갔습니다.
아, 네네. 그거 좀 브리핑 좀
일요일 경기 일단
네?
해주시죠.
어, 저 준비한 게.
선발 투수 맞대결이 켈리와 어,
음.
루친스키.
루친스키가 맞대결 벌였는데요.
음.
다희 씨 그 경기 뭐 기사가 좀 어떻게 나왔습니까?
어, 아니요, 그,
요거는 저희가 또 준비가 안
네.
어, 그렇습니까?
됐기 때문에
좀 더
네.
바로 갑니다.
공부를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그 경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는데, 네, 일단 루친스키하고 켈리는 오 이닝 동안 뭐 에이스의 모습을 그 정도면 보여줬다.
있는 그대로 나갑니다. 예.
이렇게 봤어요. 어떻게 보셨어요?
네, 네. 뭐 켈리 슬로우 스타터긴 하지만 그래도 꾸역꾸역 가는
음.
꾸역투, 어, 꾸역투.
느낌이었고요. 뭐 루친스키는 뭐 역시 뭐 던지던 대로 잘 던지는
잘
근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던졌다.
조금씩은 흔들리더라고, 루친스키도.
아, 음.
제구도 조금 날릴 때가 있고
네.
음.
생각보다 볼넷도 좀 나왔고 또 엘지 타자들을 견제를 하더라고요.
음.
확실히 엘지 타자들이 짜임새가 좀 있잖아요.
음.
음,
라인업이 오지환이 구 번가 있고 뭐 김현수, 라모스 뭐 위협적인 타자를 많으니까 좀 견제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중요한 건 루친스키가 작년에도 사 점대였고 엔씨가 엘지한테 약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더 이겨야 된다는 부담감, 게다가
네.
음.
홈에서 개막전인데 이거 좀 엘지한테 올해는 소위 호구 잡히면 안 된다라는 이런 선수들의 좀 분위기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아.
진지함이. 네.
맞아요.
근데 네.
음.
디펜딩 챔피언의 약간 자존심 그런 것도 있지만 또, 네, 또 엘지는 또 첫 시작을 올해 뭐 우승 목표로 공언한 상황에서 뭐 함덕주 선수를 중간에 이제 투입한 게 굉장히 저는 인상적이었거든요.
음. 어, 그렇죠.
아, 류지현 감독이
음,
음.
뭐 이미 어, 경기 전에 얘기는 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함덕주가 그날 선발이었어요.
네.
음.
토요일이 켈리가 선발이고, 근데 이제 비 때문에 밀리니까 덕주를 여기 넣은 거지.
함, 네네. 함덕주는 선발시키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왜, 왜?
제가 그 함덕주 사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어, 뭡니까?
오.
아이빌리 좀 깔아주세요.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우리, 우리 덕주 일 이닝만 시켜주세요. 이 이닝째는 직구 구속이 백삼십 대로 떨어져요.
이대로.
제발 일 이닝만 시켜줘요. <laughs> 직구 구속이 확 떨어지더라고요.
어, 아니, 예, 이제
이 이닝부터.
음.
함덕주 선수도 구속이 떨어진다라는 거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런 거예요?
음,
아니 백사십 초반대 나오다가 다음 <laughs>
네. 아니, 그래도 한 두 번째 이닝에 백사십이까지 던졌는데, 어, 기본적으로 한 백삼십팔 구가 제일 많, 많은 것 같고,
네.
음.
짜서 던진 백사십이인 것 같아요, 지금 상태가.
음,
아, 뭐 제구 음.
근데 백사십오까지 올라와야 함덕주가 체인지업이 효과가 있죠.
아, 그럼요. 뭐 제구하고 뭐 하여튼 뭐 모든 게 갑자기 확 떨어지더라고요.
음.
깜짝 놀랐어요, 함덕주. 근데 뭐 잘 막아주긴 했지만 함덕주의 사용법을 잘 해야 되지 않을까.
음,
이형종의 수비가 결정적이었죠. 함덕주를 도와준 게.
어, 예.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어, 제일 인상적이었던 게 이 대 일 한 점 승부였는데 LG 트윈스가 사 번에 이형종을 넣었는데 보내기 번트가 노아웃 일, 이루에서 두 번 나왔거든요.
음. 어. 음.
한 번은 정주현, 한 번은 이형종이었는데 둘 다 실패해서 서드에서 아웃됐어요.
음, 음,
근데 사 번을 류중일 감독이었으면 과연 번트를 시켰겠느냐.
아. 아.
근데 그 얘기는 타순에 관계없이 나는 작전 해야 될 때면 한다. 어, 천명한 거라고 전 보여지고, 예, 그러니까는 상대도 준비하고 우리 선수들도 준비해라.
네.
전 이런 이미지로 읽혔거든요.
예.
음.
근데 이형종 참 번트 못 되더라.
그래서 어쨌든 그 장면이 좀 인상적이었고 작전을 비교적 많이 걸었는데
어.
음,
류중일 감독 그렇지 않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근데 그게 이제 독이 되고 뭐 득이 될 수도 있겠죠. 네.
어, 저 엔씨 수비가 좀 잘했다고 그 순간 판단이 좋았다고 보고 하면 역시 사 번 타자한테 번트는 거의 뭐 전임 류중일 감독이 잘 안 됐죠.
네네네. 음. 그죠. 네. 어, 어느 팀도 잘 안 하지 그거는.
근데 맞습니다.
네.
맞아요.
예. 근데 어, 좀 감독의 개입이 많은 야구를 올 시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엘지는.
네, 물론 사 번 타자가 라모스였으면 안 되게 했겠지. 그나마 이형종 선수가 뭐 붙박이 사 번은 아니었잖아요.
네. 네.
음.
예.
김현수였어도 안 되게 했겠지. 근데
맞습니다. 예.
음.
이형종 뭐 정도면 될 수도 있다라고 보-, 봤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부분이 좀 인상적이었고 전 무엇보다도 엘지 불펜.
음. 음. 아, 고우석.
아, 정우영, 고우석이 올해는 더 성장하겠다.
어.
고우석 하니까 뭐 정다희 씨가 뭐 할 말이 있다는 것 같아요.
어, 아니요,
아, 그죠.
뭡니까?
없어요.
지난번부터 뭐 옛날에 자기 시구할 때 고우석이 옆에서 코치해줬었잖아.
아니, 이제 한간에 속, 어. 음.
아, 근데 그분이 그렇게 성장하실지 몰랐어요.
아, 그때는,
알았으면 잡았을 텐데 이런 겁니까?
아니, 그때 뭐, 임, 임자가.
그때는 겉절이, 쩌리, 아,
임자가 있었습니까?
아니, 그, 아니, 그리고 저는 이제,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되잖아요.
뭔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거 잘라주셔야 되는.
아니, 뭘 잘로 다 나갈 거야, 그냥.
해도 돼.
근데 저희는 모르는 얘기고, 예.
네.
뭐 그때는 여자친구가 있었을 수도 있죠.
어쨌든 고우석 씨가 뭐, 어, 있을 수 없을 수도
그쵸. 나- 뭐,
네.
있고,
남자니까 있을 수
네.
어,
있고.
근데 뭐 최근에 어떤 뭐 치어리더가 이상형이 고우석이다 뭐 또 이런 <laughs> 얘기 했더라고요.
아, 네.
있었는데 뭐 정확한 건 아니니까, 네.
그쵸.
네, LG 트윈스 치어리더 이번에 새로 들어온 분인데 굉장히 이쁘세요. 네.
어, 이, 이,
음,
네, 굉장히 아름다우고 농구 아름답고 농구 콘테에서 뛰고 근데
말하면 안 되죠?
음,
뭐 고우석 이상형이다. 근데 그 얘기하니까 중요한 게 아니라 정우영은 병살을 두 개를 잡았는데
네.
음.
공 열 개도 안 던지고 멀티이닝을 소화했고 고우석은 이천칠백 알피엠짜리 직구 백오십오를 때려박더라고요.
아,
음,
고우석이
와, 엔씨에서 알구도 못 치더라고요.
음,
약간 이게 들어가는 게 이렇게 좀 휘어더라고요. 보이는 게.
테일링이 생기죠. 그 이유가 고우석 선수가 어깨가 쓰리쿼터 약간 높은 편이었는데 올해 더 내려갔어요.
예. 음.
내려가면 아무래도 이렇게 횡으로 테일링이 생기죠.
휘겠죠. 음,
음.
네, 이렇게 사이드 마치 임창용이 구속을 끌어올릴 때
음.
음,
어, 팔을 올려서 던질 때 그 정도 팔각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공이 어마어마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거의 옛날에 오승환 느낌, 그 다음에 무슨, 어, 조상우 제일 좋을 때 느낌, 이 정도의 공끝이 아니었나.
음.
예.
음.
네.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 정도야.
너무 엘바 입장에서는 얘기하지. 고우석이 잘하긴 성장을 많이 했지만 오승환하고 비교는 아직은 네.
아니 이거는 다른 팀 팬들도 인정이에요. 오승환 전성기 때는 백오십오 던졌거든요. 네.
네네.
근데 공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 제가 감별사로 약간 엘바 좀 중단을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고우석이 너무 좋아졌어요. 성장을 했는데
아, 네네네.
어,
뭐 더 지켜봐야겠지만 한 경기 봤잖아요. 근데 한 경기 봤을 때는 정말 유력적이었다. 직구 하나는.
음.
네.
음.
어쨌든 뭐 LG 트윈스 류지현 감독의 첫 승을 축하하고요.
네.
출발은 잘 끊었습니다.
오비에스.